우선은요, 로그함수 밑을 봅시다. 일보다 크죠. 그쵸? 증가함수입니다. 증가함수. 자, 로그함수는요, 증가함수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여기부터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돼서, 자, 증가함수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어딜 지나요? 일, 영을 지납니다. 됐어요? 이게 y는 로그의 오엑스. 자, 한번 문제 볼게요. 항상 일, 영 지납니다. 맞는 거고요. 점근선은 x축이 아니라 y축이 되겠죠. 이 축이 점근선입니다. 틀렸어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냐? 아닙니다. 정의역은요, 양의 실수입니다. 틀렸죠. 양의 실수. 틀렸고요. 그 다음에 양수 x에 대해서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당연히 얘는요, 증가함수니까 이거 만족하는 거죠. x가 증가하면 y값도 증가. x가 증가하면 y값도 증가. 그래프는요, y는 오엑스제곱의 그래프와 y는 x에 대해 대칭이다. 얘의 역함수가 y는 x가 있다면 얘의 역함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될 텐데 얘는요, y는 오의 x제곱이겠죠. 자, 그래서 역함수 관계 있고 y는 x 대칭 맞죠? 자, 그래서 옳은 것은 가, 라, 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